진이 일단 진을 제일 많이 받고, 일단 내가 진 들고 있는 것도 있으니까. 오케이, 야, 이제 계약, 계약, 계약.
어? 넌 안 움직여져? 아, 깜짝아. 빨리 와드 박으러 가야 되는데 왜 여기서
안 온다. 어쩌면 이거 라인전 개쩔자 이거 진짜. 깔끔하게 복수 한번 하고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집 갈란다. 뭐에 맞았냐? 근데 인베는 안 될 텐데. 인베 안 갈 거잖아.
애쉬 W에 맞았을 거예요. 오, 올, 저거 맞어. 야, 텔 쓰지 마!
와, 이걸 점멸 쓰고
텔 쓰지 말라고! 아, 제발 이러지 마.
왜 가죠?
이걸 왜 가? 이걸 왜 가?
와, 이 기가 이런.
와, 씨벌레다. 씨발. 응, 니까?
<laughs>
응, 사양할게. 제발. 아, 제발, 니 값은 사양할게.
판 이겼다는데? 이겼어?
랑?
이겼어? 이게 해줄게. 야.
내가 뭘 한다고? 브론즈 4새끼가 와, 씨발.
<laughs> 아, 브론 4가. 아, 티어 높은 줄 알았네. 마지막에 찌지은 꿀잼이냐?
어. 뭐야, 기다려.
뭐였는데? 야, 블루 스틸 했다. 오, 스틸했디.
멋지래. 올. 세상에서 보조합 지렸다.
아,
근데 쟤 둘 다 유형임? 아, 쟤 왜 애쉬 콩코니 위치? 아, 맞지? 왜 잡지? 이랩 찍으면 바로 들어가. 나 형, 좀 죽여. 이거 가네? 아, 잠만, 아파요. 짓지.
뭐야, 이 새끼야. 야, 뭐야, 이 새끼야.
미안, 카톡 좀.
힐 있다 나 근데. 애쉬 힐 없고.
힐 있을걸? 힐 안 써주던데. 잡았다. 나 하나 이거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씨. 잡았지. 나이스.
당연히 잡지 임마.
형이라서 모든 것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어.
아, 거리가 좀 애매해서 힐 못 썼다 그냥. 뭐 안 써도 되겠지 뭐.
어?
거리가 좀 애매해갖고 힐 못 썼다.
너무하네. 미리 써주지, 너무하네.
아씨, 거리가 좀 진짜 애매했다고. 물론 개 애매했다고. 난 생각이 스펠을 쓰는 사람이라고.
아니야. 야, 모르가나 플레다.
욕하려다 말았다.
모르가나 플레잼.
오케이 오케이. 템 잘 나오고. 나 공속 빠르면 이제 게임 다 턴다.
현재 약간 욕이 들리려고 한 것 같아.
오케이, 피우템까지 갖고 신발 뽑았고. 그냥 게임 끝났다 이거. 너 이제 신발 뽑은 공속 강전사 뽑은 거 이 게임 끝난 거지. 칼리가 확실히 좋긴 좋다. 이 미니언 먹기도 편하고.
애쉬가 갑니다. 이, 대리운전.
바로 싸울래? 바로 바로.
노노노. 뒤에 주고, 이제 싸운다. 아, 씨발, 잠깐만. 끌었다? 요즘 좋고요. 놀려주지.
<laughs> 아, 급해갖고. 개꿀. 아, 칼리 어떠냐? 스무스하지 않냐? 방금 니 한 거 없다 얘가.
내가 다 한 거지. 내가 끌었잖아, 럭스.
머리 끌지도 못했으면 이 새끼 어디서 씨.
끌었잖아, 쓸.
일단 뭐 결론 못 끌었지.
쌍시야. 인정. 쭉쭉 밀고 싶은데.
꿀잼이구만. 아, 칼리 재밌네 확실히. 진작에 칼리 할 걸 그랬네 이거.
우리 맨날 칼리해라고 했는데.
아, 저 꼴리지 않았다.
꺼져! 이러면서.
꼴리지 않았다고 칼리가 별로.
나 이제 시야성 나오는데.
이지 진 같은 챔프를 좋아해갖고 평타 기반 챔프를 좋아. <laughs> 예, 태즈그.
<laughs>
<laughs> 아, 디페 처음이야?
미친.
심각한데.
니가, 불쌍하지.
아야, 판 우리가 캐리하면 되니까.
매우 칭찬해. 이야.
미드 올라가는데, 아니야?
됐다.
어, 허, 허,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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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
와, 지려버렸다. 목표는 2kill, 목표는 1kill. 그쵸. 여기다. 아씨, 너무 아깝다. 가자. 아. 모르가나 실화냐? 탈진? 노플?
노로 정했다!
아이고야. 잠깐만, 이거 에바잖아. 살려주세요! 아, 바이. 바이라니. 이들. 우리 1kill 빼고 전부 다 이건데.
아, 미안, 미안, 또 힐을 못 써줬다. 미안하다.
어?
아, 미안, 또, 미안하다, 힐을 못 써줬다. <laughs> 아, 괜찮아. 니 죽은 거 어때서? 야, 뭐, 죽을 수도 있지, 뭐.
너무하네? <laughs>
아이씨, 모르겠어. 그냥, 킬에 집중하니까.
참네.
아, 야, 왜 킬에 집중하니까 내가 니 생각을 못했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야, 힐 생각이 안 나, 힐 생각이 안 나더라.
너무하다.
아, 방해하지 마라. 애쉬가 말했다, 방해하지 마라.
간다. 잡자. 공 없나? 아, 됐다.
아까 썼잖아, 임마.
그러니까.
어, 이게 안 죽어. 야, 이 없다, 이 없다.
아, 잠만, 미니언, 대박.
아, 템 좀, 나 템 좀, 나 3천 있다, 3천 있다. 반 올리면서 3천이지만 2,900원.
응.
응. 트페야, 복 가라, 복 가라.
나이스, 여기. 손가락으로.
트페, 탁 가야지. 복 가라, 복 가라. 형말 들어. 어허, 임마. 가라, 가라고, 어? 너 쉽게 하려고. 너 파밍, 파밍, 파밍해, 임마.
얘 볶으면 더 힘들 건데. 2대1이라서.
저, 역사 이거 개 털었다, 이게, 임마.
인정.
아니, 다이브 쳐도 될 것 같은데? 다이브 치자, 야.
너무, 아주,
랜턴 빼지 말자. 그냥, go, go.
들어간다.
어.
잠깐만은. 어! 빼봤는데.
잠깐만. 잘 가요.
아, Q 써야 되는데, 아.
잠만. 아, 했다.
Q kiting 하려 했는데.
안 먹었어요.
엉크 떴는데. 그거, 끝나면, 챗. 잠시 헤드세금. Bottom을 가야지. 어이구야. 어허, 살짝 강하구나, 나서스야. 하하. 아니, 쌍정아 실화냐? 야, 너 나랑 붙어있어야 돼. 그거, 대화 끝나? 오케이.
형 마이크 안 꺼도 됐나? 어차피 이어폰이라서 안 되나?
잘 들려, 새끼야, 나는.
내 말은 형 마이크. 나 그냥 마이크 껐어, 방금. 응. 형 뭔데 던지나? 던지면 돼?
아.
실수로 그런 거야.
야, 나서스 노플이다. 한번 잡자.
어?
나서스, 내 죽였다고. 나서스 죽이고 싶다.
혼자 솔킬 따.
나서스 어떻게, 새끼야. 내가 칼리스타인데. 그냥 쎄양 먹고 그냥.
<laughs>
오! 오!
솔킬 따셔야죠.
오, 솔킬했다.
2킬 먹었는데.
와, 숨어있는 거 실화냐. 아니, 니 그냥 내 옆에 있으라니까, 새끼야, 좀.
형이 그냥 미도 와.
아, 싫어. 나 잡자고, 이 새끼. 5kill, 4kill이었다고, 이 새끼. 뭐하는데. 그냥 top 밀면 되지. 아.
아, 알았다. 알았다.
아, 이 새끼 진짜 마음에 안 들고, 데스나 쳐하고. 아, 진짜, 씨.
형이 힐 안 써준 값이.
뭐하냐, 이 새끼네.
이거는 내 거다. 아니, 못 가게 해주고 싶다. 하지마. 안돼. 아, 뽀라네.
아, 나왔어, 씹새끼.
내려간디.
일단 중요하지 않아. 일단 레드가 더 중요해.
사이 잡자. 먹고.
바로고 바로고 바로고.
근데,
오.
이겼죠? 요거지.
야, 미드 쪽, 미드 쪽. 나왔으면 잡자. 나왔으면 올 거거든. 아, 야, 나 진짜, 아, 진짜 블러 더 꼴린다.
응. 핑거 내 건데. 아, 블루 놔줘라. 내가 킬해줄게.
나대지 마. 버프는 양보 없다.
내 킬하러 간다. 근데,
야, 이거 지기는 잘못했다.
아이고, 이 와중에 울먹. 어? 이거 귀여워하는 클럽 아니야?
아, 개새끼야, 뭐 하는데? 니가 갖고 놀자며.
<laughs> 여진킬이었어. 여진 터질 줄 몰랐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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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 아예. 어. 뭔데?
아, 도와줘.
잠깐만. 나 간대. 어, 안 가도 되겠다.
트페, 트페고, 나이스.
와, 임마. 이거 뭐야, 이건 또. 끌었는데 공을 왜 쳐?
아!
있는 거 실화냐?
이거 나의 희생으로 인해 완벽한 킬을. 오케이, 오케이. 왜 끙끙대니, 이거 한 명 잡는데? 오케이.
그냥 안 와.
야, 가끔씩 킬 초래해주면서 애들 좀 희망 좀 갖게. 아, 이제 니 집 가봐. 집 와봐. 천천히 집 와봐. 잡자, 잡자, 이제. 조지자, 이마.
어?
천천히 나가서 잡자. 나 잡자, 하자.
됐어, 오케이. 먼저 가 있음.
그냥 이제 숨 가고. 이게 나왔을 때는 게임 포기 안 할 거거든. 아유, 날꼬지.
여기 있을 것 같은데.
야, 불러, 아, 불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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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.
안 가네.
불러다, 불러다, 불러다.
어, 내 블루. 어, 내 블루다. 못 받아, 얘.
나왔을 때는, 뭔 쏘고.
놔주자, 형, 진짜. 그냥 놔주자.
먹어라.
어?
아, 미안하다. 나 이 계산 못했다. <laughs> 아니다, 아니다, 이씨. 니거 했지 뭐하냐, 임마. 니거도 아니고.
아, 플래시 있음. 양, 플레이. 어?
야, 나왔어. 야, 일단 결론이 나와서 잡자. 아까 나 애쉬 이렇게 줬다, 이건 됐지?
아, 미쳤다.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가자, 가자.
오케이, 빨리 가자, 가자. 응, 안 도와줘? <laughs> 응, 안 도와줘? 응, 안 도와줘?
와, 존나 세다.
응, 안 도와줘? 뭐, 인간이.
와, 무서워라, 씨.
<laughs> 됐다. 안 오나? 아, 안 오나? 얼마나 있는데. 끌었다.
가자!
피가 없어. 많아, 내 말은. 이거 순간 멈추면 됐어. 아, 까비. 너무 무서워하니까.
이 잘못 썼다.
아, 잠깐만. 와.
널 잡고 말고 싶어.
<laughs> 이제.
킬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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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초. 아이. 어이, 내가 킬초 이렇게.
이거 벌써 2킬인데.
아, 아까 전에 이렇게 마시니 또 킬초 한 거지. 아, 구데스나 했다, 이거. 괜찮아, 괜찮아.
영.
잡으시지, 트페야. 때려, 그냥 때려.
아마 이거 왜 쓴 거임? 이거 왜 쓴 거냐? 아, 볼까?
신한카드 실화냐? 와, 근데 바이도 대단하다, 근데.
더 잡았네.
바이도 대단하다.
더 못 잡네.
저거 뭔 쇼냐?
이 와중에 포타가.
오, 킬초 자주 하는데. 오케이, 나 수은 나왔고, 이제 절대 죽을 확률 없어졌고. 야, 나대잖아. 나 레드 못 갈게.
반두대. 잠깐만.
레드 못 갈게.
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천천히 죽고 있어, 천천히 죽고 있어. <gasps> 와, 이 뭐냐, 왜 이래.
와, 존나 좋다. 어, 아, 죽을 뻔했다. 아.
아야, 야, 그만 좀 때려.
와, 레이저.
아! 오오오오.
와, 백호주 궁 진짜 잘 깔았다.
와, 죽을 뻔했네.
예.
일부 손 때 나왔더만. 오이, 세다, 알았어. 강력한 자식. 4, 4, 4, 4.
어, 주의 선수가?
엥? 우리 집에 왜 왔니, 왜 왔니, 왜 왔니?
노플? 그렇게 간다고. 어, 잠깐만. 네, 아파트.
호호호호.
아, 극혐. 포탄 너무 세버리. 더 나오시 먹었다, 이거.
호호호.
야, 그런 소리는 내지 말자, 형.
어허, 어허, 안녕.
빼지? 나서스 가는데, 아,
진짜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 임마, 뭐 임마, 꼽냐, 꼽냐?
나서스다. 아, 바로 가기.
오케이, 3,000원 좋고.
어, 뭐야, 나서스 텔포? 형 이거 잡자. 뭘 가나? 나도. 다이브를 했어?
호호호호.
모를까? 내 플래시를 쓰다니 너무하네.
왜, 아, 이거 곱게 좋지. 너 단단해, 왜 이렇게.
내꺼, 어, 여기, 나이스. 플래시. 어, 백무빙 하네, 저걸? 예.
아, 템 살 거야, 템 살 거야, 템 살 거야. 수고해, 수고해. 템 살 거야, 템 살 거야.
<laughs>
여기서 무대 나오면 게임 끝난 거 같은데 이제. 던져, 우리 팀 던져라, 우리 팀 던져라. 이거 애들 이거 보고 일반인 거야. <laughs> 일반인 줄 안 거 아니냐 이거. 너무 약해갖고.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고 이거 랭게임입니다.
일반 아니다.
예.
<laughs> 아마 사람들 아무도 이 시간까지 안, 22분인데.
랭게임입니다. 존나 세다. 야, 우리 bottom 이거 이제 이디오 pentakill 하자. 이디오 pentakill. 아, pentakill, penta, penta. 아, penta, penta.
어?
Penta라고, penta, penta, penta.
갑자기 풀 왜 써가지고, 풀 왜 써내리고.
Penta 하고 싶었는데, 아.
써내리고만. 써내리었어.